갑시다.
다들 준비됐나?
예.
검경협의회가 구성될 거야.
국민이 검찰을 싫어한다고요? 경찰은 더 못 믿습니다.
경찰은 무능하고 부패해서 수사권 가져갈 자격 없다. 검찰이 이거 각인시키려고 짱돌 던지는 건데.
분명히 의도가 있는 것 같아. 처음 뵙겠습니다. 의정부지검 서동재입니다.
지형주 형사라고 합니다.
확실히 경검 간의 수사권 싸움이 시작된 다음부터 우리 경찰한테 부정적인 기사가 하루에도 몇 개씩 쏟아지고 있습니다.
아니, 이거 우리한테 유리한 상황이에요. 증거만 찾으면 돼요. 아직 결론 안 난 사건입니다. 이슈만 만들면 땡이에요?
주제에 무슨 헛소리야.
지성인이면 지성인답게 좀 삽시다. 예? 이 자식이 근데. 야,
내가 안 그랬다고!
너 도대체 뭐야?
너 모가지가 근질근질하니? 니네 서장한테 말해서 잘라줘?
헛소리 하지 말고. 그럼 증명해봐. 국방부 장관. 오영석 국방부 장관입니다. 국민을 보호하지 못한 무능한 국가, 자격 없는 자들이 권력을 차지한 불행한 국민들의 나라, 대한민국. 오늘이 마지막입니다.
요즘 눈만 뜨면 검사가 사고쳤다, 검찰이 문제다라는 뉴스인데 이게 우연인가요?
혁명기를 살고 있네요.
아이, 그럴 리가요.
아닙니까?
예. 어느 안전이라고 돌려 말하겠습니까? 혹시 제가 할 수 있는 일이 있다면 뭐든 하게 해주십시오. 그 어떤 거짓도 하지 않습니다.
정중히 거절하겠습니다. 전 국민들의 지지를 자리나 권력으로 거래하고 싶지 않습니다. 형사, 이거 더 파도 되죠?
나 청와대 물 먹는 놈이라 바쁘시거든.
핸드폰 줘봐요. 그쪽 번호 땄습니다. 알게 되거나 찾게 되면 나한테 바로 연락 주는 걸로.
어.
물만 먹고 나왔네.
사람들 참 얼마나 좋은 세상을 만들려고. 안 그래요? 답이 없는 시험지를 받았네요. 역시 짐작대로네요. 지금 몇 번을 설명해도 그 어떤 진실이라고 해도 받아들이긴 힘들 겁니다. 이건 마치 보이지 않는 손이 나타났어요. 아이씨! 한번 맞춰보세요. 제가 뭘 감추고 있을까요? 조사할 게 있으면 서까지 동행해 주시죠.
내 말 믿어야 돼.
나한테 상의하거나 했어야지!
이게 정말 우연이야?
대한민국에 헌신하겠다는 제 신념은 20살 이후로 단 한 번도 변한 적이 없어요.
너 요즘 완전 비밀의 숲이다.
드라마 좀 그만 봐.
너 수사권 조정이 논리 싸움인 줄 알아? 처음부터 끝까지 감정이야.
지금 대한민국의 법과 제도가 지정한 국정 운영의 최고 책임자는 바로 납니다.
저도 바꾸려고요. 어떻게 하면 됩니까?
뭔가 이상하지 않습니까? 이건 절대 우연이 아닙니다.
법과 제도는 언제나 폭력적이죠. 국가에 반대하는 자에게. 애초에 잘들 좀 하지 그랬어.